새아침의 기도, 영혼의 빛과 소망이 되시는 자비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크고 높은 꿈을 가지게 하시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하여 날마다 힘찬 발걸음을 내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눈을 높이 들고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소중하고 아름다운 꿈을 꾸게 하소서. 혼자 힘으로는 엄두도 내지 못할 꿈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못 이룰 일이 없음을 굳게 믿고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넓혀가는 부푼 꿈을 꾸게 하소서. 주님, 때로 세상의 거친 파도와 싸우다 지쳐 우리의 꿈이 깨어질 때 성령의 강한 손길로 붙잡아 주셔서 흔들리거나 쓰러지지 않도록 도우소서. 또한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능력을 힘입어 더 큰 꿈을 그리게 하시고 그 꿈이 이루기까지 변함없는 마음으로 주를 따르게 하소서. 언제나 새 꿈을 꾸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주님, 야곱에게 허락하셨던 것처럼 사닥다리에 오르내리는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는 꿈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요셉에게 주셨던 것처럼 별과 달에게 절을 받는 꿈을 꾸게 하소서. 우리의 꿈을 이루기 위해 용서와 관용의 마음을 지니게 하시고 인내하며 순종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에게 소중한 꿈을 꾸도록 도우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